아니, 당원들이 자진사퇴하라 그러니까 생각을 해봤나 보지 뭐. 근데 안 할걸? 당원들이 그렇게 원한다 그 소리겠지. 우원식이 자진사퇴를 하고 이래서 해결될 문제는 아니지. 지금 이 문제는 우원식의 문제가 아니거든. 재선 이상의 국회의원들의 사고방식 문제거든. 그들이 얼마만큼이나 자기네 표 필요할 때는 당원들한테 별의별 짓까지 다 하고 절도 하고 뭐도 하고 다 하지만 되고 나면 자기네들 이름 안 밝히면 무기명으로 할 때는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다. 그런 불신과 배신이 지금 제일 큰 문제거든. 그거는 우원식이 문제가 아니야. 사람들이 자꾸 우원식한테 자진사퇴하라 이러는 사람들은 문제의 본질을 몰라서 그래. 당원들이 어떻게 마음의 상처를 치유받고 다시 민주당을 지지할 수 있을까? 민주당 지지율이 훅 떨어졌다며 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그러는 걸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떠나고 그러는 상황이거든. 그러면 대책을 마련해야지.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렇게 국회의원들이 당선자들이 뽑는 거 여러 가지 당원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우리가 뽑은 국회의원이니까 국회의원들이 알아서 해라 해서까지 이제 그렇게 했던 여러 가지 선출 투표법 투표하는 것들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에 국회의원들만 투표에 참여하는 게 아니라 당원들이 한 삼십 퍼센트, 국회의원 칠십 퍼센트 이 정도 참여할 수 있는 문을 열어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지 완전 직접 정치는 아니래도 당원들이 그렇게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될 거라 생각을 해. 그게 안 되면 대의원 같은 것도 없애버리고 그런 거 다 이제는 구시대의 산물이고 누가 누구를 대신한다는 것보단 그런 대의원 제도 같은 것이 있어야 했던 거는 옛날에 모든 당원들이 한꺼번에 투표를 하고 이럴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때였잖아. 근데 지금은 핸드폰 하나 갖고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시대에 그런 걸 못하러 몇 시간이면은 모든 그 총의를 다 들을 수 있는데 그 모든 사람들의 여론을 다 종합해 볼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여론을 다 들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여론을 반영을 안 하고 그걸 우습게 봤다 이거지. 국회의원들이 이번에 당선된 재선들 겨우 살아남아 놓고는 그런 짓을 하니까 배은망덕 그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그걸 빨리 해결해라. 자기네들이 우원식 뽑았다고도 말을 못하는, 대놓고 자기네들은 우원식을 투표했다. 아무도 그 말은 못한댔잖아. 그렇게 부끄러운 일을 그럼 왜 해? 뭔 국회의원이 그런 국회의원들이 다 있어? 기명으로 했으면 그걸 못했을 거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무기명 투표하면 안 된다. 세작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
세작, 색출 작업하기 위해서라도 기명 투표도 하고 당원들도 투표할 수 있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거는 이제 투표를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더라도 당원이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마련하면 이번 기회에 이게 이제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지. 그렇게 생각을 좀 해보면 좋겠다. 안개가 껴서 어떻게 됐는지 모른다며. 죽었는지 살았는지. 근데 이스라엘이 또 뭔 짓을 했는지 그거 모르는 일이니까 이스라엘이 이란 대통령 이 헬기 아니다 하고 미리 발뺌을 하잖아. 그런 걸 보면 좀 위험한 짓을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지. 이스라엘은 이란이 사우디하고 이렇게 다들 이렇게 화합해서 그런 식으로 나가면 이스라엘이 고립이 되잖아. 뭔 짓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전쟁 중이다. 쉬운 일은 아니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다 연결돼 있어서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고. 지금 멕시코니 미국도 휴스턴 그쪽은 물바다가 되고 난리가 났잖아. 밑으로는 다 잠기고 위로는 바람이 불어서 부서지고 떨어지고 도대체가 이 세상이 어디가 안전할지 어디를 가야지 아무 사고 없이 돌아올지 그걸 아무도 모르는 정도가 돼버렸잖아. 그런데다가 비행기는 또 왜 그렇게 고장이 난대 요즘. 이상한 시대가 됐어. 비행기 사고 같은 것이 많은 것도 사람들이 안전불감증이라서 가격 그러니까 싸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눈속임을 해서 그런 것도 있고 생각지도 않은 그런 기후와 만날 수가 있잖아. 비행장이 활주로가 다 물에 잠긴다는 이런 그런 나라들은 어떻게 하냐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요 순간이 지금이 가장 좋은 때다. 매일같이 나빠지고 있다잖아. 우린 세상에 미래가 있어서 미래의 희망을 품고 조금이라도 좋은 세상 우리가 기대하고 이러고 살고 그랬던 때가 젊을 때는 그랬잖아. 정말 멋있다. 부모님들이 이렇게 애써줘가지고 나는 이만큼 멋들어지게 산다. 이런 게 우리 때는 있었잖아. 우리는 얼마나 그게 복된 삶을 살았는지 모르고 그걸 다 받고 살았던 거야. 내가 태어나기 직전까지도 육이오를 겪고 별의별 전쟁을 다 치르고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던 그런 때를 살았던 사람들인데 내가 칠십이 넘어서 보니까 세상이 내가 산 그 칠십 년보다 더 멋있고 좋아질 세상이 오는가, 앞으로 좋아지는 세상을 못 보고 죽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사는 동안에 지구 멸망이 오면 어쩌지. 많은 사람들이 난민들이 오만 군데에서 수재민들 어떻게 사람이 사는 게 아닌 지구 곳곳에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희망? 지금 좋은 것도 같이 못 나누는데 앞으로 지구가 더 좋아질 거냐고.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자식을 안 낳겠다는 이유를 물어야 알겠냐고. 하루도 더 나아질까 이게 아니라 오늘이 지금이 최고로 좋은 때인데 앞으로는 더 나빠질 텐데. 그러니 지금 내가 살아있는 이거라도 최대한으로 내가 즐기고 잘 살고 그러면 언제 죽을지 모르고 언제 멸망할지 모르니까 살아야지 이런 느낌이겠지. 젊은 애들은. 우리는 부모님들이 벌어놓은 재산이라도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잖아. 우리 세대는. 근데 지금 젊은 세대는 그것도 바라볼 게 없대잖아. 노인들이 오래 사니까, 부모들이 너무 오래 사니까 돌아가셔서 그 돈 자기한테 올 때까지 어느 세월을 기다릴 거냐고. 옛날에는 좀 팔십, 구십만 돼도 돌아가 주시니까 유산도 받고 또 이렇게 노후도 약간은 보장도 받고 이러면서 사는 거잖아. 그게 이어져서. 근데 이제는 돌아가시는 부모들 요양도 못 해주는 거고 남기는 거는커녕 병서발하다가 다 뺏기지 않으면 다행이다라는 거지. 힘겨워 보이는 거야, 젊은이들이. 물론 그중에 재벌가라든지 상류 십 퍼센트 정도 된다면 아무 걱정 없이 살, 살아도 되지. 어느 시대가 어떻게 와도. 또 상류 일 퍼센트는 지구의 종말이 와도 화성 간다 그러겠지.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내가 젊었을 때 생각을 하면 지금 젊은이들은 미안하고 불쌍해. 낭만도 뭐도 없이 그러고 살아야 하는 거. 우리는 그때 입시 지옥을 살았어도 이십 대 일 뭐 이랬잖아. 대학 들어가기가 하늘에서 별 따기고 막 이랬는데 그런 시절을 보냈어도 낭만이 있었어. 재수 삼수를 해도 어떤 꿈과 희망을 가지고 했다고. 데모를 해도 좋은 나라 만든다는 꿈이 있어서 하고. 근데 지금은 그러지 않으면 안 되는, 더 이상 벼랑으로 내몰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구나. 그러고 거기에서 마지막으로 비명을 지르듯이 그렇게 데모를 하잖아. 너무 달라졌다. 상황이 너무 너무 나쁘다. 그게 모두가 삶에 철학이 없이 그저 남이 만들어주는 그런 거 그냥 대충 받아먹고 주입식으로 그냥 책임감 없이 살아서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그런 사람이 철학도 없이 책임감도 없는 그런 대통령 만나가지고 나라가 망하는 거잖아. 그런 걸 알아볼 수 없으니까 저런 사람을 뽑았잖아.
그러니 나라가 계속 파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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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투자는 안 하고 자꾸 줄이고 줄이고 그래서 경제의 규모를 적게 만들고, 왜냐? 경제가 커지면은 자기가 감당할 수 없어. 빼먹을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당할 수가 없어. 왜? 실력이 없어서. 더 커지면 감당이 안 되거든. 그래서 자기 손 안에서 갖고 놀 수 있을 만큼의 크기로 대한민국을 만지작거리고 싶어가지고 나라 크는 거 예산도 크게 안 잡고 오히려 줄인대지. 민방위법 바꾼 거? 그런 식으로 이름 바꾸고 뭐 하고 이러면 문화재청 뭐 어쩌, 어쩌고 저쩌고 그거 다 김건희 작품이잖아. 김건희 과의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는 또 하나의 행정부가 있는 거야. 건희 행정부가 있는 거지. 거기에 줄 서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일을 받아서 뭘 해야 되니까 김건희가 이번에 나온 거는 마지막으로 내가 이렇게 꽉 잡고 있을 때 더 늦기 전에 빨리빨리 해먹으라고 그러는 거지. 김건희가 희망이 있어서 나온 게 아니라 어, 마지막으로 눈가림 해주고 모든 사람들 자기한테 지금 협박을 할걸. 그런 사람들은 너 우리한테 언제 기회 줄 거야 이러고 그런 사람들 김건희한테 협박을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우리가 그렇게 해줬는데 우리한테 언제 기회 줄 거냐. 그런 거 다 빨리빨리 하라고 사인을 보내는 거지. 내가 검찰들 데리고 방패막에 쓸 때 저들이 나를 방패 쓰고 나는 니네들 방패 서줄 테니까 빨리 해먹어 이거잖아. 대놓고. 해외 직구 그것도 중국 갖고 어째 해외 직구 그 금지하는 게 천공이 했든 뭐를 했든 간에 그것도 분명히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무슨 인증하는 거라든지 그런 대행사니 그런 데하고 연결돼서 뭐 해먹을 거리가 있어서 그랬겠지. 누구한테 혜택 줄 일이 있으니까 그랬겠지. 구매 대행이든 뭐든지 수입 수출하고 이러는 것에 관련된 누군가가 좀 뭐 좀 해줘 이래가지고 건드려 봤는데 생각보다 문제가 크네 그러고서는 바로 집어넣었잖아. 그렇게 하나씩 건드려서 이 나라 안 건드려서 안 망가진 곳이 없는데 뭐가 남았나. 우리나라 문화재 내가 처음에 그랬지. 문화재 도둑질할 거라고. 그거 빨리 감시해가지고. 우리나라 문화재는 굉장히 굉장히 비싸요. 어디 도둑시장에 내놓으면은 우리나라는 희귀물을 들이기 때문에 너무나 수요가 적기 때문에 비싸. 그리고 벌써 박물관에다가 바꿔치기 할 만한 유사품들 다 만들어 놨다는 거잖아. 도둑들이. 중국 도둑들이 어느 곳에, 곳에든지 돈 되는 건 이미 사진을 카피 뜨고 뭐하고 해가지고 다 유사품을 만들어 놨는데 바꿔치기를 아직 못하고 있는 중이거든. 그런데 하고 손잡으면 무슨 짓인들 못하겠냐고.
골동품이라든지 박물관의 그 미술품이라든지 이런 거에 그 가작은 대체품들은 다 만들어져 있다는 거야. 그거 뒤에서 안거래 다 하고 있고. 그래서 어떤 게 진품이고 뭔지 어느 박물관에 뭐가 진품이고 이거 지금 몰라. 옛날에 셜록 홈즈 같이 그거 찾아낼 수도 없다는 거지 이제는. 근데 그게 뭔 소용이 있겠느냐. 지구가 이 기후 위기를 맞아가지고 하루아침에 잠겨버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게 산불 나서 문화재가 사라지고 이러는데 그게 뭔 상관이냐 이러는 거지. 해먹을 때 해먹자 빨리. 나중에 들킬 거 걱정 안 해도 된다. 지금 돈이 되게끔 해라. 이런 이야기들이 세계적인 도둑들은 무서워요. 근데 거기에 김건희가 손이 다 있지 않을까. 세기의 도둑이잖아. 윤석열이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랬을 때 딱 들어온 게 넌 그러면 마귀한테 충성하겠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김건희가 마귀네 그러면. 그런 생각이 버뜩 들면서 요즘 만화나 이렇게 그리는 사람들 보니까 김건희가 귀신같이 그려져가지고 험한 것이 나왔다 그러는데 갑자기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 사람들이 보기에 요물이다 이거지. 그냥 요물 한마디로. 별짓을 다 하는 요물이다. 사람 입에 그렇게 오르내릴 때는 괜히 그러는 거 아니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반가워하는 것 같아. 씹을 거린지 칼질할 건 뭐 도마 위에 올려놓고 그냥 난도질을 하는 거지. 근데 그렇게 며칠이나 가는가, 몇 번이나 그러면은 한번 또 공개 행보를 하는가 보라고. 지금 한번 쓱 나와가지고 검찰 동원해가지고 자기 쉴드 쳐놓고 당분간은 나 소화 못하겠지. 요 틈에 한번 신나게 한번 또 활보를 해봐 이러고서는 했는데 시끄럽잖아. 특검이 어쩌고 저쩌고 나오면은 들어갈는가 아니면 뻔뻔하게 그냥 계속 그러고 전면전을 벌일 것인가 흥미진진하지. 보통 대범한 여자는 아니야. 그래서 무섭다는 거지. 나라를 말아먹을 여자니까. 오죽하면은 미리 다 약속을 받고서 대통령 출마를 했겠냐고. 보호해 줄 거냐. 그래서 자기가 보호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잖아. 정권을 유지를 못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김건희를 내놓지를 못하는 거는 윤석열이 김건희가 없으면 보호가 안 되면 윤석열 자체가 없는 거거든. 정권이 없는 거거든. 김건희가 만들어낸 정권이거든.
조국이 김건희 정치 감각이 자기가 밀린 거라고 그러잖아. 그 정도로 야비하게 뭐래도 할 수 있는 여잔 거야. 보통 사람은 상상 못하는 짓도 한다 이거지. 윤석열도 그랬잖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얼마든지 환 쓰는 이야기를 다 했잖아. 문재인한테. 그러니까 문재인이 넘어갔는데 그 짓을 이재명한테도 해보려고 하다가 이재명이 안 먹혔지. 이재명한테는 안 먹혀놓으니까 그런 짓을 했을만 하다. 모두가 믿기잖아. 어련하겠나 했겠다. 국힘들이, 보수들이 의심을 하잖아. 국힘들이 윤석열을 의심한다 그러고 네가 이재명 따까리 할 거냐고 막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었대잖아. 이창수를 데려다 놓고 이창수가 문재인 잡으려고 그랬고 집안 수사하고 있고 에프씨 이재명도 잡으려고 했고 여러 가지 벌려놓은 일들이 많은데 이창수가 그렇기는 했어도 지금 얼떨결에 승진을 해가지고 큰일을 맡아놓고는 뭘 하려다 보면 여기저기 실수가 터져 나올 수가 있을 거야. 그리고 자기 혼자서 하는 일이 아니라 여태까지 같이 일을 했던 차장급의 머리들은 다 승진을 시켰다고 하는데 승진 당했다 그러지. 그렇게 해서 쫓아냈어도 그 밑에서 같이 일을 하고 했던 사람들과 손발이 맞아야 될 거 아니, 아니야? 근데 맞을 것 같지가 않아 보니까 그 사람이 그런 나쁜 짓은 좀 오래 했어도 덮어주기 위해서 어떻게 좋게 하는 거는 못했을 거야. 파헤치고 만들고 조작하는 거는 했어도 실제로 나쁜 것을 어떻게 없는 것처럼 덮는 그런 공부는 안 된 사람이지 않을까. 그랬으면 좋은 거지. 사람마다 자기 특수 분야가 있는데 자기가 하던 것, 죄가 없는 사람 만드는 조작은 할 수 있어도 있는 죄를 덮기에는 좀 실력이 모자라지 않을까. 그래서 뭐가 좀 삐걱삐걱 거릴 거다. 모르지. 이제 김건희 덮는 것이 안 되는지 채상병 건 덮는 게 안 되는지 하나 둘이어야지. 암세포처럼 오만 군데에다가 다 범죄 씨앗을 뿌려놓고 줄줄이 줄줄이 연결돼 있는데 하나를 딱 들면 또 나와. 이거 하나 갖고 싹 덮으려고 그랬더니 그게 더 큰 문제야. 뭐 이런 식으로 정신 없을 거라. 이 여자가 도대체 뭔 짓을 한 거야. 들어가서 보면 기염을 토할 정도로 놀랄, 놀랄 거라. 근데 그거를 어떻게 덮어? 무서울 거라고. 이런 짓도 과감하게 해버렸구나. 이 여자 무서운 여자네. 이제 이렇게 되면서 이제 겁이 나겠지. 그러면 도망가야지. 정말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사는 여자구나. 그거를 수사를 해보면 알잖아. 엄청나구나, 엄청나 이럴걸. 집안이 그냥 범죄자 집안이고 비리로 그걸 어떻게 다 덮어줘. 어디선가 분명히 터져 나오지. 실수라는 거는 그런 데서 나와.
더군다나 이창수는 그렇게 진짜 윤석열 파는 아니라며. 데려다 쓰는 응급 처방을 하는 그런 건데 혹시나 이제 기대를 걸어봐. 그동안에 시켜서 이것저것 더러운 일 다 맡았지만 마지막으로 저희가 자기도 모르게 그런 것처럼 해가지고 하나 흘리면 그러면 이제 끝나는 정권이지. 철저하게 머리를 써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여태까지 한 걸 보면 철저하지가 않거든. 억지 충양으로 시키니까 여러 가지를 마구잡이로 했잖아. 문재인 사회, 전 사회 하는 거 하며 지금 무슨 김정숙 여사 딸 뭐 이렇게 이런 거 저런 거 하는 거 보면 이렇게 꾸며내고 하는 걸 보면 그렇게 실력이 있는 검사가 아니다. 내가 보건대. 뭐 그런 일을 그렇게 오랫동안 끌고 여태까지 질질 끌고 자기가 서울 왔다고 서울까지 들고 와 그거를. 그러니까 그냥 써먹는 건데 해결을 안 보는 건지 못 보는 건지 그러면서 그 사람도 아마 자기 몸값 올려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아. 근데 진짜 몸값을 올리려면 윤석열을 쳐라, 김건희를 쳐라. 그러면은 진짜 올라간다. 이미 떠난 정권 왜 건드려? 더 이상 나올 거 없거든. 문재인 건드려봤자 헛수고라고. 괜히 시끄럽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김건희 덮으려고 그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 그거 안 덮여. 보자고 얼마나 실력이 있나. 아무리 실력이 많아도 실력이 있어도 이렇게 더러운 판에서는 자기 신세가 한탄스러울걸? 내가 살다 왜 이런 데까지 발을 들여야 되나 이러고. 안 그렇겠어? 이렇게 위험한 짓을 내가 왜 맡아야 되나.